참 예수님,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? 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행복과 불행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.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가난과 굶주림, 슬픔과 미움 속에서도 행복하다고 하셨을까요? 또 예수님께서는 왜 부유함과 배부름, 기쁨과 칭찬 속에 놓인 사람들에게 오히려 불행할 것이라고 하셨을까요? 행복을 생각해 봅니다. 나는 언제 행복했을까? 저는 함께 할 수 있을 때 행복했습니다. 지치고 힘들었을 때도 있었습니다. 버겁고 두려울 때도 있었습니다. 그것이 나에게서 시작된 것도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러한 것들이 나를 불행하게 만들지는 못했습니다. 그것만으로는 나를 불행에 빠뜨릴 수 없었습니다. 가난만으로는, 배고픔만으로는, 슬픔과 미움 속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불행하지 않습니다. 반대로 난 언제 불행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. 혼자일 때 불행했습니다. 혼자만의 힘으로 서고자 했을 때, 내 욕심과 탐욕 말고는 생각하지 않았을 때, 갈등 속에서 마음이 갈라져서 서로 뿔뿔이 흩어지진 않을까 걱정이 될 때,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고 이해하지 않고 나 홀로 있을 때는 그리 행복하지 않았습니다. 무언가를 나 혼자만 가진 것은 행복하지 않습니다. 그것만으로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. 내가 부유함만 갖고 있다면, 내가 배부름만 갖고 있다면, 내가 나 혼자 기쁘고 나 혼자 잘나서 다른 사람의 슬픔을, 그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는다면, 그렇게 나 혼자만 모든 것을 독차지할 때는 나는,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. 제게 있어서 행복은 나만의 것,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함께 할 때, 부족하더라도 내가 가진 것을, 나의 시간을, 우리의 추억을, 마음을 함께 나눌 때 저는 행복했습니다. 그래서 난곡동에서의 이 년의 시간이 떠올랐습니다.
저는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, 그리고 여러분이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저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. 그러니 오늘의 복음 말씀과 저의 고백을 기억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할 때 내 친구들, 내 이웃들, 내 가족, 그리고 하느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넘어서 행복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누군가와 함께 해주십시오. 아픈 이들과 지친 이들과 슬픈 이들과 굶주린 이들과 도움이 필요한 이들과 잊힌 이들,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. 그렇게 우리가 함께 할 때 하느님께서도 우리와 이미 함께하고 계십니다. 그 함께하는 것 안에서 우리 사랑이, 하느님 사랑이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. 저는 그 사랑이 있었기에, 그 사랑을 보았기에, 그 사랑을 담고 전할 수 있었기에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도 하느님 안에서, 그 사랑 안에서 함께 행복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
여러분들도 행복하십시오. 네, 요한 바오로 이 세가 마지막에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인데, 네, 교황님이 환생한 줄 알았습니다. 끝까지 저렇게 네, 멋있으면 남아있는 나는 어떡하라고. 네, 제가 뭐 추가로 강론을 하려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, 아, 일단 수녀님하고 신부님한테 너무 미안한 게 오늘 우리 잔칫날을 이날 잡아가지고, 네, 그래서 오늘 이래저래 정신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따가 송별식 때 에, 하는 것보다 우선 제가 어, 두 분에게 음, 이, 이, 이것도 뭐 약소한데 에, 제 마음을 어, 두 분에게 선물하고 싶어서 어, 노래 한 곡 <laughs> 하려고 했는데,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, 또 이렇게 오겠대요. 프로 가수가 지금 이렇게, 예? 아시죠 이분? 예? 잘생기기까지 우리 유 에드몬드 신부님이 또 사랑하는 후배 우리 유 신부님 원장실에 가신다니까 전화가 왔어요. 어, 미사에 함께 하고 싶다고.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 예, 예, 이 아저씨를 의식해서 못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노래를 이제 들려드릴 건데, 어, 이 노래 가사가 원장 수녀님과 우리 유신부님을 너무 잘 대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또 이게 혹시 나만의 착각일까 해서 어제 우리 총무님을 비롯해서 어, 여러 사목위원들이 같이 모여있길래 먼저 보여드렸어요. 했더니 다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와, 이 정말 신부님 가사가 원장 수녀님하고 신부님을 너무 잘 설명합니다. 어, 안타까운 건 어, 우리 한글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텐데, 음, 사실 두 곡 중에 뭘 할까? 어, 하나는 한글이에요. 여러분들 잘 아시는 해바라기의 행복을 주는 사람. 음, 개인적으로도 참 좋아하고 그 노래 가사도 정말 좋습니다. 예, 그런데 이 노래가 이제 들려드리고 싶은, 제가 두 분에게 선물로 드리고 싶은 이 노래가 어, 조금 더 이렇게 deeply 음, 깊이가 있고 어, 또 우리 신앙에 잘 어울리고 이 노래를 만든 그리고 부른 앤 머레이가 어, 자기 신앙심을 어, 성가처럼 만든 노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You Need Me. 그래서 어, 제가 어, 좀 정리를 해보니까 We need David, We need Monica, We need Father David, We need Sister Monica. 그래서 어, 물론 가사가 이렇게 뜰 테니까 좀 잘 이렇게 두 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보시고 들으시면 좋겠는데, 제가 먼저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눈물을 흘릴 때 닦아주고, 내가 혼란스러울 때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, 내 영혼이 방황했을 때 되돌아오게 도와주시고, 날 지지해주고 나의 자존감을 다시 찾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. 당신도 내가 필요합니다. 내 힘으로 홀로 세상에 맞서 힘을 주었고 날 높이 올려주어 한없이 넓고 아름다운 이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. 당신도 내가 필요합니다. 그게 당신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습니다. 나는 당신이 필요했고 당신은 항상 거기 계셔 주셨습니다. 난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. 이제야 진정으로 날 위해 줄 사람들을 만났는데.
내가 추울 때 손잡아주고 길을 잃었을 때 이끌어주고 막다른 길에 이르렀을 때 희망을 주고 나의 거짓도 진실로 다시 바꿔주셨습니다. 심지어 나를 친구로 부르고 대해주셨습니다. 내 힘으로 세상과 맞설 힘을 주었고 날 높이 올려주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. 나는 당신이 필요하고 당신도 내가 필요합니다. 네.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이 노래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좀 작더라고요. 조금 더 크게 해서 같이 두 분을 생각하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.